아, 야, 드디어 종강이야. 나 시험 보느라 죽는 줄 알았어. 니네 이번 여름에 뭐 할 거야?
야, 일단 종강 했는지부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? 야, 나 내일부터 계절해야 돼.
야, 누가 방학에 학교를 가냐? 난 새로운 취미를 할 거야. 뜨겠죠? 아, 야, 수민아, 저번에 저기 클라이밍 새로 하던데 클라이밍이나 테니스 할래? 아?
아, 왜 너네만 재밌는 거해? 야, 나도 좀 껴줘.
아니야, 뭔 클라이밍이야. 집에 누워 있어야지. 넷플릭스 보면 그냥 방학에 쉴 거야. 지우, 넌 뭐 하게?
나? 나 요즘에 창업 준비 중이야. 아, 그래서 여름에 할 거 너무 많아.
창업?
어때? 너네 나한테 투자할래?
한번 볼래? 우리가 지금 항공엔진 독자 기술이었거든? 근데 이 항공엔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여섯 개뿐이야. 만약 우리만의 기술로 항공엔진을 설계할 수 있다면?
그래서 내 창업 아이템은 우리나라가 더 강력해질 수 있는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는 그런 아이디어라니까? 어때? 솔깃하지?
야, 너 열심히 준비해야겠다, 야.
야, 임- 나중에 인물 나겠어. 뉴스 나오면 너 연락해야 돼. 아무튼 종강이다. 이제 밥 먹으러 가자.
미래를 위해 도전하는 사람. 이런 사람 꼭 필요하지 않아?